아이들이 아프면 야간이나 공휴일에도 이용할 수 있는 달빛어린이병원. 부산시에서는 2014년부터 운영하고 있지만 병원 수가 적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최근 이러한 점을 개선하기 위해 전국 최초로 달빛어린이병원 지원 조례 제정안이 통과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우리 달빛어린이병원 같은 경우에 지정 이후에 그 야간 의료 수가 외에는 어떠한 지원책이 없었습니다. 즉 우리 병원들의 사명감에만 의존해서 이 운영을 하다 보니 소아 환자들의 진료 질은 상당히 저하되고요. 그 다음에 달빛 어린이병원 수는 점차 줄어들게 되는 악순환을 반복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제가 4월에 부산광역시 달빛 어린이병원 지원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 등 야간 시간대에 소아 환자에게 외래 진료를 제공하는 우리 달빛 어린이병원에게 운영 경비 등을 지원할 수 있게끔 하였고요. 또한 공공심야약국 지정, 그리고 향후 늘어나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달빛 어린이병원의 지원 확대를 위한 인센티브 강화를 담고 있습니다. 이번 지원 조례를 통해서 우리 소아 진료의 사각지대가 해소되고 편의성이 증대되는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소아응급 전담의와 촉탁의의 인건비도 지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시로 볼 때는 단기적으로는 기존의 소아응급실 재정적 지원이 필요하고 장기적으로는 지자체 주도 아동병원 건립이 필요하고 또한 후원회가 결성이 되면 더욱 좋겠죠.
시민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달빛어린이병원. 조례안을 통해 지역 내 더 많은 아이들에게 그 혜택이 돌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